목단꽃 붉게 피는 지라모랜 찻집에 칼피서 향기 속에 저우는 그냥 내품는 담배 연기 밤은 깊어가는데 가슴에 스며든다 아까 있어 이래.
이번에 함께 들어볼 곡은 백난아 선생의 노래 황하다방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이월 신보로 발매가 됐고요. 앞서 보신 광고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백년설 선생의 만포선 길손과 같은 음반 앞뒷면으로 묶여서 발매가 됐습니다. 황하다방은 김영일 작사, 이재호 작곡으로 만들어진 노래입니다. 같은 태평레코드 전속이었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작사가 김영일, 또 작곡가 이재호, 이 두 분은 백난아 선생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대표작인 찔레꽃을 작사한 분이 김영일 선생이고요. 데뷔곡인 갈매기 쌍쌍, 오동동 극단을 작곡한 분이 또 이재호 선생입니다. 백난아, 이재호 이 두 분은 그야말로 태평레코드를 떠받치는 기둥과 같은 그런 존재였다고 할 수가 있죠. 이 두 분은 해방 전 태평레코드에서뿐만 아니라 해방 후에 새로 설립된 또 다른 태평레코드에서도 몇몇 곡으로 호흡을 맞췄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이 아마 그 당시 모습을 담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인터넷에 떠돌아다니는 일부 가짜뉴스에서는 이재호, 백난아 두 분이 뭐 부부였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정말 아무 근거도 없는 낭설입니다. 가짜도 가짜 나름이라서 이런 얘기는 함부로 퍼뜨리지 않는 게 좋겠죠. 자, 이제 황하다방 노래로 다시 돌아와서 몇 가지 궁금한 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황하다방 제목에 등장하는 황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국 화북지방을 가로지르는 그 황하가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의문입니다.
사실 이 황하다방에 등장하는 황하는 만주에 있는 작은 강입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은 가사에서 이미 정답이 제시되어 있기도 한데요. 목단꽃 붉게 피는 시라무렌 찻집에라는 일 절 가사 첫머리에 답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시라무렌 찻집이 바로 황하다방인데요. 시라무렌이 강 이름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왼쪽에 서랍 목륜하, 아래 괄호 열고 황하라고 적힌 강 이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랍 목륜은 사실 아무 의미가 없고요. 시라무렌이라는 몽골어를 음차한 표현입니다. 시라무렌이 곧 황하라는 얘기인데 시라무렌은 몽골어로 말 그대로 누런 빛의 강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황하가 맞죠. 다만 이것도 황하라고 표현을 하고 우리가 또 익히 잘 알고 있는 황하도 황하라고 표현을 하면은 분간이 안 될 우려가 있죠. 그래서 이 시라무렌 강은 황하는 황하되 황자에다가 삼수변을 더해서 화북지방의 황하와는 좀 구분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황하다방 삼 절 가사를 또 보면은 비오는 부두에서 말없이 헤어질 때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이는 시라무렌 강 줄기는 당연히 내륙에 있기 때문에 부두와는 연관이 좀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은 황하다방 시라무렌 찻집은 이 만주 지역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찻집의 이름이 시라무렌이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노래가 그리고 있는 공간적인 배경, 시라무렌 찻집, 도대체 그럼 어디에 있었던 것일까? 어쩌면 상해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만주의 큰 항구였던 여순이나 대련일 수도 있을 겁니다. 정확한 거는 작사자만이 알고 있겠죠. 황하다방 가사에서 또 궁금해지는 것이 각절 맨 마지막에 등장하는 짧은 일본어입니다. 이 일본어는 모두 노래 제목을 가리킵니다. 일 절에 등장하는 아카이 스이렌, 바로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맨 왼쪽에 있는 붉은 수련이라는 이 곡의 제목이고요. 이 절에 등장하는 스키노 아리랑, 이거는 가운데 사진에서 보시는 달의 아리랑이라는 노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절에 등장하는 요이마치 쿠사, 요는 원래 제목은 아니고요. 요이마치 쿠사라는 것은 오른쪽에 보시는 소대초라는 이 노래의 제목입니다. 지금 보시는 음반들은 천구백삼십팔 년에서 천구백사십 년, 그러니까 황하다방이 만들어지기 바로 전에 일본에서 나름 그래도 히트했던 그런 곡들인데요. 아마도 작사가 김영일 선생이 실제 찻집에서 유성기나 라디오를 통해 흘러나오는 이런 노래들을 들으면서 작품 구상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세 곡 가운데 첫 번째 아카이 스이레는 이혜연 선생이 백년홍련이라는 제목으로 번안곡을 또 발표하기도 했죠. 미국에서 기원했지만은 일본에서 변형된 일본식 스타일로 새롭게 창조된 블루스풍으로 만들어진 황하다방입니다. 한국의 대중가요이지만은 미국도 나름 기여를 했고 일본도 또 나름 기여를 했죠. 그런가 하면은 가사의 공간 배경은 또 중국 어딘가이기도 하고 각 절마다는 당대에 히트한 일본 대중가요를 또 언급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다국적 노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이런 다국적 현상이 당시 정치적 상황 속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좀 더 깊이 고민해 볼 필요도 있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노래 황하다방, 백난아 선생의 목소리로 다시 한번 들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목단꽃 붉게 피는 지라모랜 찻집에 칼피서 향기 속에 저우는 그냥 내품는 담배 연기 밤은 깊어가는데 가슴에 스며든다 아까 있어 이래.